됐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구름의 효과가 밑에 보이는 색깔이랑 이렇게 overlay가 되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 그, 그 레이어에 보면요.
필터에 렌더에 클라우드.
합성 레이어. 위에 노멀은 레이어 하나하나 하나하나마다 기본적으로 보여지는 거고요. 여기에 보면 여러 가지 합성 모드가 있어요. Darken으로 하면 위에 있는 레이어하고 상관없이 밑에 있는 레이어랑 점점 이렇게 적용되는 레이어끼리를 합성하면서 효과를 주는 거거든요. 여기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컬러 번으로 하겠다. 그러면은 이거 파랗게 실행시켜 놓고 그 밑에 방향키로 눌러주면 바뀔 거예요. 이렇게 레이어들이랑 합성이 되면서 보여지는 효과들이 다 틀려지죠. 그죠? 근데 우리는 여기서 어떤 걸로 적용시키려고 하냐면 오버레이로 할게요. 오버레이로. 오버레이로 적용을 시켜서 밑에 있는 거랑 합성이 되면서 밝은 건 좀 밝게 어두운 건 좀 더 어둡게 만들어주는 기능이거든요. 오버레이로 하고 그 대신에 이 구름이 너무 무섭게 강하니까 밑에 필 수치를 약하게 적용을 시켜볼게요.
컨트롤.
아, 한숨 나와요. 자, 필 수치를 낮춰볼게요. 그럼 구름이 약하게 껴있는 것 같은 효과예요.
멋있다.
자, 이해하시겠죠? 이 white and black 전경색과 배경색의 어떠한 그런 이미지로 구름의 효과가 나와주는 거고, 레이어 투에서 구름의 효과를 만들었는데 노멀 상태로 하면 이거 자체가 그냥 너무 검해 보이니까 거기에서 밑에랑 합성이 되면